우리 공화당은 매주 어, 입당에 대한 발표를 합니다. 아마 정당 사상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정당입니다. 아, 우파, 특히 보수 우파 국민이 이렇게 처절하게 투쟁한 정당도 없었지만은 어, 당원들의 당비에 의해서 이끄는 정당은 더더욱 없습니다. 우리는 자생적으로 당원의 당비에 의해서만 어, 운영되고 있는 정당이고, 또 매주 매주 입당 현황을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요즘 집회들이 많고 어, 지방 집회 등등 여러 가지 일들이 많아서 입당 숫자가 좀 줄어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발표하겠습니다. 서울입니다. 서울 강동 세암산악회가 명일역에서 하셨습니다. 관악 금천 동작구팀이 시흥사거리, 광진구팀 이틀간 동서울터미널, 노원구 병팀이 노원역, 서대문구팀이 응암역과 홍제역 이틀 하셨습니다. 송파구 을팀이 잠실 새내역과 송파역에서 이틀 하셨습니다. 어, 나라지킴이 봉사단이 탑골공원에서 서울단체입니다. 어, 이틀 하셨고, 수호 이 팀이 선정릉역과 봉은사역에서 이틀 하셨고요. 서명운동의 이 수호팀이 광장시장에서 하루 하셨습니다. 부산입니다. 부산시장 시당팀이 남포동 영화광장, 반여삼동 전통시장, 서면 영광도서관 앞, 덕천동 육호와 아울렛, 어, 구해정 육호와 기장시장 앞, 주례 럭키 아파트 앞, 부산역 광장에서 이틀, 부산 기장시장에서 십 일간 부산시당에서 해주셨고, 어, 이번 부산시당 집회를 보면서 느낀 것은 당원 한 분 한 분이 자기의 이름을 걸고, 어, 현수막을 다 다른 내용의 현수막을 거는 모습을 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한 가지 선거법으로 선거 나가는 사람 이름 걸면 안 됩니다. 어? 일반 선거 나가지 않는 당원들의 자발적인 현수막 내용을 보고, 또 그 현수막 내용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가 너무 잘했다. 그래서 우리, 어, 공화당은 민초의 정당답게 이번 설날 때도, 어, 각자가 각자의 메시지를 남기십시오. 각자가 각자의 메시지를 남겨서, 어, 각자의 출마하지 않는 분들만 각자의 이름을 걸고 우리 공화당 울산당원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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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되니까 당당하게, 어, 우리 공화당의 민초의 정당, 어, 당원의 정당답게 그렇게 하는 것이, 어, 우리 공화당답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삼천 퍼센트 좀 빠졌네요. 대구입니다. 달서구팀이 송현동 두류공원 서남시장에서 삼 일간 하셨습니다. 대경연합팀이 성주 전통시장, 대구 삼 팀이 황금역, 대구 동구팀이 신암새마을금고, 어, 대구 북구을팀 이틀간 롯데리아와 대우아파트, 대구 서문팀이 달서시장에서 하셨습니다. 인천입니다. 인천시당팀이 이틀간 시당 앞에서 하셨습니다. 대전입니다. 대전시당팀이 목척교 앞에서 삼 일, 유성 충남대 앞에서 어, 오 일 하셨습니다. 울산입니다. 울산시당팀이 태화루와 앞에과 농수산, 농수산물센터에서 이틀 하셨습니다. 경기도입니다. 어, 경기도가 특별히 이번에 많이 하셨네요. 경기도 을팀, 아, 강서구 을팀 송정역, 어, 경기도당팀 부산역, 경기북부팀 의정부역, 어, 광명시팀 광명사거리, 구리시팀 구리역에서 이틀간, 부천시팀 부천역 남부광장, 성남 일 팀 미금역, 성남 모란시장에서 이틀 하셨고요. 수원시팀 지동시장, 여주시팀 여주시지부 농협 앞, 어, 평택시팀 평택역, 수원시팀 지동시장, 어, 시흥시팀 오이도역, 안산 일 팀이 상록수역에서 하셨습니다. 그리고 안산 이 팀이 안산시 시민시장에서 하셨습니다. 충북입니다. 충북도당팀이 충주 누리야시장에서 하셨습니다. 경북입니다. 경북 성주 경북투어팀이 성주 전통시장, 경산시팀이 하양장날, 어, 김천시팀과 경북투어팀이 김천시의 버스터미널, 청도팀과 경북투어팀이 청도 전통시장, 영천과 경북투어팀이 영천 전통시장, 군위팀과 경북투어팀이 군위 전통시장, 고령과 경북투어팀이 고령 전통시장, 어, 칠곡과 어, 경북투어팀이 칠곡 전통시장에서 해주셨습니다. 찾아가는 어, 투어가 또 경북의 하나의 트레이드 마크가 됐습니다. 경남입니다. 경남 합천팀이 아로면 장날, 제주도입니다. 제주도당팀이 제주 오일장에서 하셨습니다. 광주입니다. 전라도 광주팀이 익산 북포에서 하셨습니다. 단체 경사모팀이 마석시장과 남양주 평내 호평에서 어, 이틀 하셨습니다. 지금 우리가 송영실장 몇 개 팀이죠? 몇 개 단이 있죠? 서명단이?
서명단이 지금 현재 백육십팔 개고요.
네.
어, 지금 단체가 한 열여섯 개 정도 지금 되어 있어서 백팔십사 개입니다.
음.
전체.
어, 좌파 시민단체로 따지면은 이 시민단체가 엄청나게 큰 시민단체입니다. 실질적으로 우리 백팔십사 개의 어, 시민단체가 어, 서명운동과 무죄석방운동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 외에 어, 우리가 진추모를 비롯한 어, 어, 시민단체가 또 한, 어, 삼사십 개 정도 됩니다. 어, 그래서 우리 공화당하고 같이 움직이는 시민단체가 한 이백이십 개 정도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 주에 서명 인수는 만 팔백이십일 명이 서명을 하셨고, 어, 총 입당 당원 숫자는 삼천팔백팔십구 명, 여기에 책임당원이 삼백이십오 명이 책임당원으로 입당하셨습니다. 어, 태극기 집회 오시랴, 각 지역에서 무죄석방운동 서명하시랴, 당보 돌리랴, 어, 우리 박태우 최고 말씀대로 삼자 운동, 어, 돌리자. 첫째 모이자죠. 집회에 모이자. 그 다음에 돌리자. 당부하고, 어, 이 지금 우리 그 저, 저 전단지 돌리자. 그 다음 뭐죠? 달자. 우리 일, 일당원 일 이슈별로, 어, 현수막 달고 자기 현수막 자기가 관리하자. 이 세 삼자 운동이 불꽃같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어, 우리 공화당 답다는 것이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민초정당이 만들어서 바깥에서는 우리를 그냥 투쟁만 하는 정당인 줄 알아요. 그런데 대단히 준비들을 많이 하고 우리 당원들의 그 결속력 상상할 수, 우리 저 정조희 목사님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몇 번 하시죠?
한 네다섯 번.
일주일에 다섯 번, 네 번 정도를 당보를 다, 들고 서울대학교, 뭐, 어, 연세대학교, 뭐 이런 지역에 강남 지역 뭐 이런 데 직접 나가셔서, 어, 당보를 돌리시고, 어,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삼자 운동이 제대로 잘 됐으면 좋겠다. 어, 우리 공화당답게 우리가 한 번도 상상하지 못하는 우파 정당이 만들어진 거예요. 이제는 벌써 만들어진 거예요. 우리 당원이 수십만 명입니다. 우리가 처음에 창당할 때 만 오천 명 모으는 거 힘들었잖아요. 그런데 그 이삼십 배가 지금 됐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어, 여러분들이 당원에 의해서 당비에 의해서 하고 우리들이, 어, 오늘 다 얘기지만은 좌파 언론에서 우리 죽이려고 아니 무슨 놈의 광화문 광장에, 어, 우리 공화당이 저렇게 사람이 많이 모이냐, 그 돈이 어디서 나오냐 이런 얘기를 하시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계산을 한번 해봤어요. 이걸 당이 전부 다 맡아서 자유한국당까지 당이 다 맡아 하면은 자유한국당 처음에 이억 오천 크다고 그 다음에 이억, 어, 일억 오천 더 간다 합니다. 내가 혼내줬거든. 집회 그래 하면 안 된다고. 카페트 깔지 말고, 어, 집회 사람들 많은데 당 사무처에서 책임지고 준비하고 그렇게 하라고 조언을 줬더니 한 일억 줄었다 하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실질적으로 우리 공화당이 백육십칠 차 집회를 하는데 중앙당에서 들어가는 돈은 칠백만 원, 육백만 원 이 정도 들어갑니다.
역으로 얘기하면은 그만큼 개별 우리 당원들이 희생이 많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봤더니 그 많은 분들이 오는 경비하고 비용을 따졌더니 우리도 한 일억 오천원 한 번 집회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분들 경비를 따졌더니. 그리고 백육십칠 차를 곱하니까 이 계산이 안 나요. 그 얼마 나오죠? 어? 어? 약 한 이백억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백육십칠 차 동안 집회를 한 것이. 그것이 다져진 거예요. 누구도 상상하지 못하는 집 정당이 생기고 우리 공화당 칠십 퍼센트 이상이 전문대학교 이상입니다. 한 분도 우리 공화당에 가입하지, 일단 정당에 한 번도 가입하지 않았던 분들이 구십 퍼센트입니다. 이런 정당은 역사상 없었어요. 어, 우리 정당의 모습을 그대로 지켜가면서 우리 당에 더 씌워진 극우정당 혹은 뭐 투쟁만 할 줄 아는 정당, 뭐 박근혜 대통령만 부르짖는 정당, 뭐 그것도 박근혜 대통령만 부르짖으면 어때요? 그분이 잘했는데 그분이 체제 싸움을 해줬잖아요. 그런, 그런 부분들이 우리 좀 당당하게 이제는 했으면 좋겠다 말씀을 드립니다. 또 하나는 어, 많네요, 사안이. 어, 그 총선 공약, 그 경제 공약 밑그림을 다 그렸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오후에 국회에서 어, 전략회의를 합니다. 어, 전 경제수석 했던 분하고 또 이번에 영입했는 김문현 박사하고 박태우 최고, 그 다음에 그 한민호 국장, 어, 저까지 포함해서 어, 이제 외부 인사 전문가 두 사람 포함해서 어, 오늘 전략회의를 통해서 설날 전까지 늦어도 어, 화수 내일 모레까지 우리 공화당의 한 오 호, 육 호 공약을 어, 발표를 할 생각입니다. 그림은 다 그렸는데 오늘 마지막, 마지막, 어, 토론을 통해서 국회에서 토론을 통해서 이건 비공개로 하겠습니다. 이게 뭐 공약을 공개로 할 수는 없고요. 어, 그렇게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 우리가, 어, 지금 요, 요 부분만 경제 공약 부분입니다. 오늘 요걸 가지고 오후 네 시부터 밤새워서까지 정리를 하고 최종 결정된 공약은 최고위원님들께 보고를 드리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략기획본부장님이 오늘 주최를 하시니까 잘 좀 준비를 해주시고요. 그렇게 해주기 바랍니다. 어, 조선일보.